여기 케이크를 배달하고 있는 빨간 모자를 쓴한 소녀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 그 소녀의 앞을 막아서는 슈렉의 마지막 후손이 나타나는데, 위험에 빠진 소녀는 슈렉의 후손을 투트럭 빼기 시작하는데요. 이 소녀의 정체는 과거 악마 토끼의 계략으로 인해서, 최강의 신체를 가진 빨간모자의 할머니와 변장 전문가 늑대 그의 조수 날다람쥐와 함께 위기에 빠지게 되고 그 위기를 헤쳐나가기 위해서 폴짝이라는 개구리와 힘을 합쳐 토끼를 물리친 뒤그 개구리가 만든 단체인 해피엔딩 수사국 소속의 요원이 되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지금 빨간모자는 비밀훈련을 하고 있던 것이었는데 같은 시각 By a witch with a 끔찍한 마녀가 과자집의 어린아이 둘을 납치한 사건이 벌어지고 이로 인해 출동을 나온 수사국 그런데 빨간 모자에게 묘한 열등감을 느끼던 늑대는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단독으로 작전에 돌입하는데 w e l that's not a rope not a rope not a rope i Do not proceed. Do not p 입을 시도하는 다람쥐. b u i l d i n g i n s p e c t o r 곧바로 다람쥐는 아이들에게 다가가는데요. I am h p o n o e e d t p e a h a n d I am g r o e t e e d Do n o u p r o t h u r r y c e e d Do not proceed. Do not proceed. Do not proceed. Do not p r o e o t p e e n t p r o e o t p o e not proceed. t p o e e d d not proceed. t p c e e d d not p r o t proceed. Do not proceed. Do not p r o c e 이에 최강의 할머니가 마녀를 뒤쫓아가는데 할머니는 몸을 던지고 그러나 사실 이곳은 모두 마녀의 계략이었던 것이었죠 늑대는 급히 작전을 짜 할머니를 구출해보려 하지만 결국 그녀를 놓치게 됩니다 한편 빨간 모자는 슈레기우선을 때려눕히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임무는 실패하게 되죠 사실 이곳은 전설의 비밀 조직 쿵푸 자매회였는데요. <laughs> sister finds her own path. Her true inner power. 그 순간, Sorry, 할머니가 납치된 사실을 알게 된 빨간 모자 이에 예 자매회는 빨간 모자에게 할머니가 납치된 이유를 설명해주기 위해서 어디론가로 그녀를 데려오는데 그 이유는 먹으면 무적의 힘을 얻을 수 있다는 트러플 컵케이크를 빨간 모자의 할머니가 제작에 성공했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이에 급히 수사국으로 돌아가게 된 빨간모자 그 시각 빨간모자의할머니는 블라우드의 끝에 있는 드의 끝에 있는 블라 아이들을 협박으로 케이크를 제조할 것을 명령받은 상황이었고. I have us ready for What's for 바로 직후 I 빨간 모자가 돌아왔는데 돌아오자마자 서로 으르렁거리는 두 사람. 폴짝이 아저씨는 빨간 모자에게 이번 사건의 단서를 알려준 뒤, a jugler, a robber, a 둘을 이번 사건의 파트너로 지정해 버리죠. Right, 결국 같이 단서를 찾아 출동하게 된두 사람과 날다람쥐. Yeah, Hey, it's Kirk. He's really hit the big time. We should catch the show. Not here to hang around in loud, sleazy nightclubs listening to cheesy lounge singers. 바로요. <laughs> 세 사람은 자이언트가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빨간 모자는 할머니의 정보원과 접촉을 시도하지만 금세 자이언트의 눈에 띄어 잡혀버리고 위기에 빠진 그 순간, 늑대의 전매특허 변장 기술과 임기응변으로 인해서 한 차례 위기를 넘기죠. Con, con. The big 동시에 날다람쥐는 정보원 납치를 시도하는데요. <웃음> <웃음> 그러나 바로 걸려 버리고 hey! <situación> <쏙> 아, 아. 그 아, 그렇게 시작된 추격전, Start. 그 와중에 빨간 모자, 는 지미에게 정보를 얻어 내고, 다행히 위기 탈출에 성공합니다. 약간의 시간이 흘러, 정보에 따라 정신병동에 갇혀 있는 토끼를 찾아온 세 사람. Hello, She is. Enjoy the book. 토끼는 음흉한 웃음을 지으며 세 사람을 권려대기, 시작하 는데 다람쥐의 활약으로 정보를 얻어 내고 <가> 눈앞에서 마녀를 놓친 것을 깨달은 세 사람. 이에 둘은 다투기 시작하고,

but you better get cooking abigail 최고 중에 최고인 할머니는 막대기 안으로 족쇄를 풀어버리고 바로 아이들을 구출하기 위한 행동에 돌입하는데 뭐야 still got it children i found you you two out of here the exit is there we saw the w i t c h go through that way don't be suspicious continue moving 그 순간 사실 이 사건의 진범은 바로 헨젤과 그레텔이었던 것이었죠. 또한 이 마녀의 정체는 yes. 할머니와 쿵푸 자매의 동기였던 베루슈카였는데요 그녀는 할머니의 그늘에 가려져 만년 2등이었던 수모를 벗어나기 위해 헨젤과 그레텔의 손을 잡고 이 음모를 꾸민 것이었죠 <놀람> 같은 시각 How hard could that be? Oh, muffins. 홀로 남은 빨간 모자는 유일하게 건진 작은 단소를 이용하여 적의 아지트를 찾아보지만 이니셜 하나로 찾아내는 것은 불가능이었. Wait a second. 이 뒷친구가 알려주죠. <웃음> Castle? Oh no, that is my bad. 바로 이 본부에 상황을 브리핑하는 빨간 모자. Granny and the kids are in there, but it's really heavily guarded. And you need help to get them out. 그러나 헨젤과 그레텔은. 반대로 먼저 공격을 시도하여 수사국을 박살내버립니다. Red, you, sorry. Your call be 그 시각. 이를 그만둔 늑대는 홀로 있을 빨간 모자 생각으로 복잡한 마음에 날다람쥐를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는데. <목소리가> 그 순간. 아기돼지 삼형제가 나타나서 늑대의 집을 날려버리고 우여곡절 끝에 늑대와 날다람쥐는 살기 위한 추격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러나 심지어 같은 시각 빨간 모자는 한 순간의 실수로. 버리게 되죠. 그런데 죽지 않고 살아남았던 늑대와 날다람쥐가 수사국을 찾아왔는데요. 사실 그들은 변장을 이용하여 위기를 넘긴 것이었죠. 곧바로 또다시 변장을 이용하여 빨간 모자에게 접근해 온 득대. <목소리도> Hey, this I'm 이들은 순식간에 돼지들을 제압하고 두 사람은 이를 계기로 서로를 이해하게 됩니다 to... I I 할머니를 구하기 위해서 과거 토끼를 제압할 때 함께 힘을 합쳤던 이제는 슈퍼스타가 된 도끼맨을 찾아가는데요 도끼맨을 찾아가는데요 이에 예, 흔쾌히 자 신의 팀 까지 부르 며 할머니 구출 작전 에 가담 하 기로, 하는 도끼 맨이들은 곧바로 적의 아지트 의 잠입 을 시도 하고 빨간 모자와 늑대 의 변장 작전 을 시작 으로, 한 순간 에 모드 를제압해 버리 죠. 그렇게 순식간에 도착한 세 사람 바로 이어 아이들을 찾아내는데요 작전을 위해서 세 사람은 찢어지기로 하는데 그런데 헨젤과 그레텔의 함정에 빠져버린 득대와 날다람쥐 이를 모르는 빨간 모자는 할머니를 찾아 방 안으로 들어가고 트러플 케이크의 반죽을 보게 되는데요. 비밀 재료를 발해버리는 빨간 모자. 이렇게 빨간 모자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되고. 이들은 순식간에 트러플 케이크를 만들어냅니다. 한편 늑대와 다람쥐는 hey, 또한 헨젤과 그레텔은 What a delicious idea. <laughs> 트러플 케이크의 힘으로 더욱 강력해지는데 이들은 자신의 목적을 모두 이루게 되자, 가차 없이 베르슈카를 버려버리고 이들의 눈앞에 거대한 거미가 나타나는데, 때마침 도착한 도끼맨과 일행들. You are the piece of me! That's what I'm talking about! I'll have you free in the morning! Thank you! What's up, Perushkan? What's up, Perushkan? t o the Yodelmobile! To the y o m u s t h r e o m e jiggy yodelers. Perushkan, p e r u s h e r u r n p n Perushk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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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그리곤 그녀를 용서합니다. This is all my fault. 또한 자신의 손녀 빨간 모자에게 용기를 심어주는데, Already have all the power you need. 과연 빨간 모자와 일당들은 무사히 헨젤과 그레텔을 제압하고 세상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2011년도에 개봉한 영화 빨간 모자의 진실2는 해피엔딩 수사국 요원들이 과자집에 어린아이가 납치되었다는 정보를 얻어내고 그들을 구하기 위한 행동을 돌입하며 벌어지는 애니메이션 장르의 작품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제가 전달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자격지심과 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할머니를 보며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빨간 모자와 빨간 모자를 보며 조급함을 느끼던 늑대는 스스로를 가두게 되는 자격지심으로 인해 여러 번 일을 망쳐버리게 되죠. 그러나 빨간 모자는 할머니의 진심 어린 조언에 스스로를 발전시키게 되고 늑대 역시 빨간 모자와 자신의 방식이 다를 뿐이라는 것을 느끼며 자격지심을 버리는데 성공합니다. 또한 작중 초중반까지는 빨간 모자와 늑대는 서로 으르렁거리며 다투기일수였지만. 각자의 능력을 인정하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이들은 함께 힘을 합쳐 어려운 고난들을 싸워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이를 통하여 스스로의 능력을 막아버리는 자격지심을 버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고, 나의 방식과 다른 방식을 가진 사람을 만나 무언가를 같이 하게 될 때는 서로의 방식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타협할 수 있게 된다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메시지 또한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받게 되셨나요? 혹시 스스로 만든 자격지심으로 인해 자신의 능력을 제한해버리며 살아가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까지 검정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that's a good recipe.